새 학기가 시작되면서 해외 유학이나 해외 대학 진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충분히 준비를 하지 않거나 잘 알아보지 않고 나갔다가는 큰 실패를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외 유학 준비 요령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한국국제교육개발원의 김지영 이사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새 학기를 맞아서 많은 학생과 또 학부모들이 해외 유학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요즘 유학의 경향은 어떤가요?
네, 유학의 시기나 국가 등이 매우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학부 유학의 수가 많이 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학연 지연이 강조되기보다는 실제 개인의 능력이 향후 취업과 진로에 영향을 미치고 또 글로벌 인재 양성, 사회 전반적인 분위기가 강조된 결과로 보여집니다.
네, 그렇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또 유학 성공의 비결로 요즘 준비를 꼽더라고요.
네.
어떤 준비를 말하는 걸까요? 영어를 잘하면 되는 건가요?
예, 사실 유학에 있어서 영어 준비는 필수 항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또 학생들이 가장 갖추기 어려운 준비이기도 한데요. 사실 한국 학생들이 가장 갖춰야 할 영어 능력은 academic English로 보여집니다. 또 취약한 영역이 academic writing과 speaking입니다. 영어 준비 외에 더 중요한 또 준비가 이제 학생들의 스스로의 그 유학에 대한 분석과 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학 관련 기관의 도움을 받되 왜 유학을 가는지, 목적은 무엇인지, 어떤 공부를 하는지 학생이 충분히 생각하고 결정하는 시간이 동반되지 않으면 유학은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네, 학생의 의지가 기본이 돼야겠고 또 그에 맞게 영어도 어느 정도 준비가 돼야겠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유학할 나라와 대학교를 선택하기에 앞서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요. 입학하고자 하는 대학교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신뢰할 수 있는 유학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서 대학교를 추리되 또 대학교의 랭킹뿐만 아니라 입학 기준, 학교의 규모, 도시 분위기 또는 유학생 비율, 한인 학생의 유무 등을 모두 객관적으로 여러 가지로 항목에 비교하고 확인하시는 노력을 기울이셔야 합니다. 저희가 학부모님들을 많이 진로 상담하면서 느낀 점들은 어떤 정보에 대한 확인을 생각보다 많이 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유학 전문가의 도움을 받되 정보 출처를 명확히 밝히고 안내하는 기관의 정보를 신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은 대학이나 그런 학부에 대한 정보들을 인터넷을 통해서도 쉽게 알아볼 수가 있으니까요.
많죠. 네.
방법은 좀 쉬워졌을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또 앞서 말씀하시기로 학부 유학이 증가하는 추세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조기 유학을 하거나 일찍부터 유학을 떠나는 게 아니라면 학부 유학이 좀 쉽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떻습니까?
네, 최근에는 어학 준비뿐만 아니라 이제 대학교, 해외 대학을 입학시키는 그 준비 과정이 국내에서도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유학 준비를 돕는 교육 과정이기 때문에 해외 대학교 정보나 입학 시스템에 좀 생소한 학생들이 구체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진로지도 경험을 이제 바탕으로 보면 한국 학생들이 시험 위주로 훈련해온 영어 학업 방향을 살짝 실질적인 어떤 영어 능력 향상에 집중하면 굉장히 빠른 발전을 할 수 있는데요.
네.
잘 준비되어 시작하는 유학은 학업뿐만 아니라 생활적인 부분까지 안정적으로 이끌어 전체적으로 성공 유학의 비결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준비 과정을 함께한 동기들이 있죠. 그 친구들이 유학 기간 동안 조력자들이 됩니다. 그래서 이는 유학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또 하나의 보너스 같은 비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런데 학부부터 해외에서 하고자 하는 이제 경우에는 어떤 장점이 있어서 그렇게 하는 거고 또 어떤 준비 과정이 필요할까요?
네, 학부부터 해외 대학에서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 가장 그 나이가 역동적인 나이라고 할 수 있는 20대의 초반의 학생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사실 다양한 문화 세상을 경험함으로 남다른 어떤 생각의 깊이와 다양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네.
글로벌 다국적 기업체가 실제로 최고의 그 인재로 생각하는 부분이 다양성입니다. 또 국내 대기업, 중소기업체들도 해외 기관과의 교류가 늘고 있어서 실제로 소통과 관련 국가 이해 능력이 많은 인재 채용을 늘리고 있죠. 물론 모든 유학의 목적이 당연히 좋은 기업체 취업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학부부터 다년간의 해외 경험을 한 유학생들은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좋은 양질의 기회를 가지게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학부부터 해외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 넓은 시각을 가질 뿐만 아니라 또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장점이 그만큼 또 많겠군요.
그렇죠. 네.
네. 그렇다면 유학생활 동안 학생들이 유의해야 할 점 많겠지만 어떤 것들이 더 중요할까요?
네. 네, 유학생들이 유의할 점들은 굉장히 사실 많을 텐데요.
네.
다년간의 해외 경험은 사실 그 해외를 이해하는 능력은 키울 수 있겠지만 국내 상황을 파악하는 데는 조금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에 국내 이슈나 동향 파악에도 게을리지 않고 열심히 어떤 정보를 찾아보는 것에 조언하고 싶습니다. 국내에 있는 많은 대학생들이 진로 정보, 취업 정보에 또 노출되어 있는 반면에 유학생들은 막상 졸업 후의 계획에 대해서는 준비가 소홀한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이에 장단기 계획을 미리부터 세우고 실천하는 대처가 필요하겠습니다. 사실 해외 유학을 갔다 왔다는 이유만으로 영어는 당연히 향상될 것이다, 또는 나는 해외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미 잘 알 것이다 하는 그런 어떤 안일한 생각 같은 것은 버려야겠죠.
네.
유학을 가지 않고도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는 훌륭한 인재들이 많은 것을 생각하고 실제로 어떤 본인만의 차별화된 유학 스토리를 만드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유학생들이 조성한 특별한 기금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건 어떤 기금인가요?
네. 예, 사실 좀 더 준비된 상태로 유학을 시작할 수 있다면 이제 학생들이 어렵게 결정한 유학이 성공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저희 해외대학교 진학 과정을 준비했고요. 지난 9년간 진행해 본 결과 사실 저희 기관을 거쳐간 많은 유학생들이 우수한 학업 성적으로 또 해외대학교에서 전액 또는 1년 전액 이런 작고 큰 여러 장학금을 받아왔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학생들이 유학을 선택함으로 받았던 어떤 그런 수혜를 본인의 어떤 수혜만으로 끝나지 않고 실제로 나눈다는 의미를 가지고 현재 약 52명의 장학생이 동참하였고요. 약 1억 원의 장학기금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네.
사실 학생들이 만드는 장학기금인데요. 사실 이 기금은 국내 어려운 형편으로 학업이 어려운 국내 학생들에게 기부될 계획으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사실 해외 대학교에서 장학금을 받을 정도로 우수한 학업 능력을 보여준 것도 굉장히 자랑스러운데 그런 어떤 본인들의 그런 나눔의 모습을 해외 유수의 대학교들에게 보여준 것은 굉장히 자랑스럽고 뿌듯한 소식이 아닐 수 없고요.
네.
사실 이런 일들이 많이 확대되어져서 또 국내와 국외의 어떤 교육 교류의 좋은 예로 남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참 좋은 소식까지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듣고 보니까 무엇보다 유학 전에는 사전 준비가 철저히 좀 바탕이 돼야 되는 것 같고 무엇보다 학생의 의지가 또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마 유학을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 또 고민하고 계신 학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